일단 앞에 선생님이 얘기하신 것들이 기본이고요. 일단은 자기에 대한 관심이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아, 나는 어떤 사람이구나 라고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또 선생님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자기가 다양한 어떤 시도를 통해서 나의 가능성을 확인하는 것이 마찬가지로 나의 개성을 찾는 부분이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저는 또 하나를 더 이렇게 제안을 한다면 대화의 기술을 좀 습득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뭐냐면 자신에 대한 코멘트, 내가 어떤 의향을 가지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했을 때 분명히 타인은 나의 연기, 나의 이야기를 듣고 거기에 대한 반응을 보인단 말이죠. 근데 그 몇몇 친구들은 이게 이제 흔히 말해서 우리가 속된 말로 똥꼬집이라던가, 예, 아니면 그걸 이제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라던가, 아니면 이걸 섣불리 그냥 무조건 듣는 것만 따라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가끔 개성에 대한 얘기를 하면 지금처럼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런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일종의 이제 롤 플레잉처럼, 그거 뭐라 그러죠? 롤링 페이퍼라고 그러죠. 예. 그래서 내 이미지는 어때? 나는 어떤 사람이야? 그러니까 지나치게 다른 사람의 의견만 묻기는 하는데 가장 그 필요한 건 이제 이 균형, 대화하는 기술. 아, 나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했고, 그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아, 어떤 반응이 있고 어떤 평가가 있구나. 그리고 이것을 아, 어떻게 보면 좀 객관적으로 인정할 건 인정하는 부분. 이 감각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런 면에서 그 아까 이제 그 입시에서 다양한 시험이 얘기했었잖아요. 거기서 빼놓을 수는 없는 것 중에 하나가 인터뷰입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아까 1분에서 얘기했잖아요. 그래가지고 흔히 말해서 이제 들어오면서부터 딱 우리가 짐작을 한다라고 하는데 사실 뭐 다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 분명히 우리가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는 것처럼 우리가 어느 정도 이제 짐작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아, 혹시 이 친구는 이렇지 않을까? 뭐 눈빛이든 인사하는 태도건, 근데 아니나 다를까 대사를 한다든가 연기를 할 때 이 친구는 뭐 어떤 자기 표현이 어떻구나. 그러면 이제 그거 하나만 다 판단이 안 되니까 아까 얘기한 정말 한두 명 제외하고는 다들 수준이 좋기 때문에 평가가 안 되니까 이제 다양한 방식으로 그 시연을 해보고, 그리고 이제 꼭 확인을 합니다. 예, 확인하는 게 이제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 또 의외로 굉장히 실기는 잘 했는데 흔히 말해서 이제 자기 대답, 예, 이런 것들이 뭔가 이렇게 자기 정리가 안 된다라든가 주관이 부족하다든가 뭐 이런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로 아까 개성과 연관 지어서 결국 자기를 알아가고 또 자기 표현을 하고 뭐 이런 게 다 연관이 되지 않나, 예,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네네. 요즘에.